다 함께 성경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승천 주일입니다. 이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승천 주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는 세 가지 큰 기둥이 있습니다. 바로 창조신앙과 부활신앙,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가장 깊은 연관을 맺고 있는 재림신앙입니다. 어, 창조신앙과 부활신앙은 비교적 익숙하여서 잘 알고 있지만 재림신앙은 다소 낯설고 멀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 재림이라는 단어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어, 칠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많은 이단들이 이 재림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많은 성도들을 미혹하였고 세상 사람들을 미혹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뉴스나 신문에 많은 문제들을 야기시켰습니다. 나중에는 재림신앙이라는 이 말 자체가 교회 안에서 희미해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신학교에서도 재림신앙이라는 말보다 종말론적 신앙이라는 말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종말론적 신앙. 어, 이 종말론적 신앙이라는 이 단어 또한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멸망하, 멸망시키시고 또 세상 사람들을 심판하실 것만 같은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재림신앙이나 종말론적 신앙이나 동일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기독교 신앙의 큰 기둥 중에 하나라는 점은 외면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될 신앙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은 단순히 이 세상을 멸망시키고 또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날이 아닙니다. 우리를 만나주시는 날, 다시 우리와 함께하는 소망의 날, 복된 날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재림의 날을 항상 고대하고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로마의 박해 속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들은 고난 가운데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외침에는 그들 안에 재림에 대한 소망과 간절함이 얼마나 큰지 잘 보여주는 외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 외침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로 바뀌게 됩니다. 서로 인사할 때 위로와 격려가 되도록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박해받는 성도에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면 그 인사를 받은 박해받는 성도는 마음의 위로와 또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우리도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니 마음이 평안이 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사로 쓰기에는 참 너무 긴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긴 단어로 인사하지 않았겠죠. 어, 당시에 이 단어, 이 인사말은 아랍어로 쓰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바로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간절한 고백과 기다림의 신앙이 담겨있는 인사입니다. 그들의 신앙 고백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는 어떻습니까? 이 재림의 고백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고는 있지만 그 소망 안에서 사는 성도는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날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며 그 소망이야말로 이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여러 번 성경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대표적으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지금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초대교인들이 당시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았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우리가 마주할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여도 그리스도인 됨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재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시민권은, 우리가 살아가는 본향의 땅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하늘에 가기까지 누구를 기다리느냐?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리고 올라가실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이 외에도 신약성경에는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이 삼백 회 이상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약속을 붙잡고 세상 가운데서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재림 신앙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 유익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영적으로 우리가 어두워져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항상 깨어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삶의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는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시민권으로서, 시민자로서 그 삶을 살아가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위안과 평안을 얻습니다. 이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삶과 신앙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준비하는 믿음을 가진 성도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초대 교인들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재림신앙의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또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외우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단순히 제안이 아닙니다. 권유가 아닙니다. 바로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지상명령, 대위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사이에 기다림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기다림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그 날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기다리는 성도는 이 기다림의 날을 단순히 그냥 기다림의 날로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이 지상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 지상 명령에 대해서 영국의 위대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되 오늘 그분이 오신다 해도 후회 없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되라. 예수님께서 오실 때 이 기다림의 시간을 단지 기다리고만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지상 명령을 외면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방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밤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님께서 주신 그 명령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삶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복음을 전하라, 성령 안에서 세례를 주라, 가르치라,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감나무 밑에 드러누워서 입을 벌리고 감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복음 안에서 담대하게 그 명령에 충성된 삶을 살아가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명을 받았다면 그 사명에 충실하여서 이 기다림의 기간 동안 열심으로 살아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기다림의 삶이 특별하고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내가 먼저 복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려면 예수님과 같은 스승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려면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은 단지 전도와 선교만을 위한 명령이 아닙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모든 제자들이 이 지상 명령을 순종하여 행함으로써 자신 스스로가 흠이 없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돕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상 명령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명령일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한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부끄럽지 않게 주님을 맞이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상 명령을 지킴으로써 주님께서 오시는 날 당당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기다리는 날이라고 해서 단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심으로써 우리가 그 안에서 스스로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주신 이 지상명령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제자들에게 이 사명을 주시고 이 사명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죠. 제자들은 그 말을 다 듣고 올라가신 예수님을 뚫어지게 계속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올라가신 예수님을 가리웠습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내려가기보다는 계속 하늘을 주구장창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찾아보고 있었는지 그곳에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한동안 아무 말 없이 계속 하늘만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잊어버린 채 주님만을 계속 찾아보고 있었던, 하늘만을 계속 찾아보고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그 안에 하나님이 올라가심을 보면서 신비한 모습에 감동이 된 부분도 있지만 걱정과 근심, 두려움과 허무감이 그들 안에 자리 잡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날 제자들은 큰 허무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 사라져 버리셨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마음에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오버랩되어서 느껴지지 않았을까요? 허무해지고 걱정과 두려움과 슬픔이 그 안에 혼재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이 전혀 떠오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흰옷 입은 두 사람, 이 두 사람은 천사인 것 같습니다. 이 천사의 말을 들은 제자들은 그 말을 듣자마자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갔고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해 찬송했다라고 복음서에는 나옵니다. 천사들의 한 말이 그들에게 기쁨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왜 기쁨으로 다가왔던 것일까요? 천사들의 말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공생애 기간 중에 하셨던 약속들을 떠오르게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공생애 기간 중에 다시 올 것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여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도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천사의 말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을 제자들에게 떠오르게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걱정과 불안과 근심은 안개처럼 모두 사라져버리고 선명해진 것입니다. 이제는 그들 안에 단 한 가지만 남아 있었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향한 소망. 그 소망이 기쁨이 되었고 예루살렘으로 다름질하게 되었고 성전에서 늘 하나님께 찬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버림받은 것이 아니고 외면받은 것이 아니고 방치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다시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그 말씀, 그 약속의 소망이 그들 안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을 믿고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할 때 우리의 삶은 기쁨과 찬송으로 가득해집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열망하고 소망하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 그 믿음, 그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우리 안에 재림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삶이 고달프고 힘들고 괴로워도 사랑하는 사람을 내일 만난다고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그날 밤이 기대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지 않습니까? 살아갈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내일 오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오늘 밤 우리는 잠을 이룰 수 있을까요? 잠을 이루지 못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기대하고 소망하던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러 내일 오신다는 그 벅찬 마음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또는 심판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잠을 설치거나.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을 만날 기대와 소망으로 기쁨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심판으로, 심판의 두려움이 아닌 만남의 기쁨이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어, 죽게 되면은 우리의 영혼이 바로 천국이나 지옥 둘 중에 하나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라고 시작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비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날 나팔이 순식간에 호련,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리라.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공중으로 이끌려 올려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바로 우리의 영혼이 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천국이냐 지옥이냐 딱 결정되어서 바로 천국이든 지옥이든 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때, 그때에 하늘에서 나팔이 불면은 죽었던 자들이 무덤에서 다 일어나 썩지 아니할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같이 올려지게 됩니다. 또 살아있는 자는 그 자체로 썩지 아니할 몸의 영광을 얻고 같이 올려지게 된다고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우리에게 또 다른 소망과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썩지 않은 몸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함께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그래서 단순한 심판의 날이 아닙니다. 몸과 영혼이 다시 변화되는 날이고 또 영광의 날에 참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날을 기대하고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곳엔 영원한 아픔도 사라지고 슬픔도 사라지고 괴로움도 사라지고 영광이 있는 날, 그 영광의 자리로 같이 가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로 알려진 폴리캅은 화형 직전 로마 병사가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주겠다라고 말했을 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을 섬겼습니다. 그분은 나를 한 번도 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어찌 내가 나를 구원하신 왕을 모독하겠습니까? 나는 그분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립니다. 폴리캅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했기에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 영광의 날을 소망했기 때문에 순교까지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치 수용소의 여동생과 함께 신앙의, 신앙으로 어, 고난을 이겨낸 코리 텐 붐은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에서도 부활과 영광의 소망을 항상 붙잡고 있었습니다.
코리 텐 붐은 여동생인 베치 텐 붐이 수용소에서 죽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리, 죽음은 끝이 아니야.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새로운 몸, 더 이상 병들지 않는 몸으로 주님과 함께 웃을 거야. 코리는 이 말을 평생 간직했고 이후 수많은 간증 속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나는 매일 그 부활의 아침을 꿈꿉니다. 그날 나는 다시는 두려움 없이 완전한 몸으로 예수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이 외에도 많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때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런 삶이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삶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장차 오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서 올려질 그날을 소망하고 기대할 때 우리는 하루하루의 삶이 감사와 은혜로 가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이 재림신앙을 잃어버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의 성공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짜 삶은, 진짜 시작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재림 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늘 시민권으로서, 하늘 백성으로서 그 땅에서 진정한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시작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 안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늘의 영광에서 다시 시작하는 삶을 소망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인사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오심을 소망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무엇을 가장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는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다가 그냥 그렇게 살다가 천국에 가는 그 삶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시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다시 변화시키시고 심판하신 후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 지상 명령을 이루어갈 때 그 지상 명령이 우리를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거룩하고 순결한 자로서 세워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워진 성도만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모든 그리스도인이 거룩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소망과 기대를 가진 성도는 주님께서 주신 지상명령 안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재림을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냥 그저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주일만 선데이 크리스천으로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절대 재림의 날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그날은 두려운 날이고 공포스러운 날입니다. 심판의 날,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영광에 참여하는 그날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지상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힘들고 괴롭고 어렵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하늘의 영광이 있기에, 다시 오실 예수님과 함께 하늘로 올라갈 소망이 있기에 이 세상의 삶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봄으로써 깨어있는 신앙생활, 삶의 방향이 명확한 신앙생활, 주님을 소망하는 소망의 삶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 오늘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가 하늘만 바라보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 땅에서 말씀을 이루어가는 증인이 되게 하옵시고, 주님의 재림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과 소망으로 기다리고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 날에 부끄럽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 날을 열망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신부의 마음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